아니, 전 아니.
촬영은 요, 요 밖이니까 요거는 괜찮은데 촬영도 그만하시고 저한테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고 조금 계셔 보세요.
예.
제가 답변 드릴 수 있는 건 드리잖아요.
아니, 그러니까 뭘 답변해 주셨는데 지금 공직선거법을 어기고 있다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 아닙니까?
모르니까. 저는 제가 어기고 있다고 생각 안 하고 그것도 모르겠고 법조항을 아는 선관위하고 연락을 하겠어요.
예. 아니, 선거 투표 관리인이 법정을 모르고 투표 관리관을 하신다는 게 말이 됩니까?
선생님 근데 신분증 좀 주시겠어요?
아, 저, 지금, 지금 신분증 저기 들어갔습니다.
신분증. 아, 그렇습니까?
여기, 예, 예, 저 들어갔어요.
예, 잠깐 확인할게 조금.
예, 예, 예.
좀 어제 좀 앉으셔.
예. 아니, 왜 앉아요? 저는 지금 저걸 촬영을, 촬영을 해야 되거든요, 지금.
아니, 다른 분한테 방해를 하시고 계시, 투표가 내 촬영 못하게 돼 있다니까요.
지금, 아니, 제대로 선, 아니, 왜 촬영을 못 합니까?
요, 앉으세요.
이거 제대로 투표를 하고 있는지 촬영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어?
경찰관 왜 안 오네?
아니, 투표, 투, 유권자가, 유권자가 선거가 제대로 치러지고 있는지 촬영도 못 한다면 이게 무슨 선거예요?
하고 있는데 참관인이 참관인이 다 보고 있어요.
이게 민주주의입니까? 민주주의가 뭡니까? 백성이 주인이기 때문에 민주주의 아닙니까?
아, 조용히 좀 해요 진짜.
당신네들은 세금으로 밥 먹고 사는 사람 아닙니까?
근데요. 이
그런데
선생님, 어, 좀 지르지 마세요.
시끄럽게 해도 돼요 여기 와서?
왜 다른 사람 방해를 하세요? 민주주의가, 그게 방해하는 게 민주주의예요?
아니, 방해, 이게 방해입니까?
조용히 하세요.
아, 방해지 그럼 뭡니까?
제대로 제대로 하라고 요구하는 거 아닙니까? 요구. 제대로 하라고 요구인데 방해입니까?
제대로 욕을 안 하시잖아요. 조금 조용히 좀 하세요. 이런 좀 앉아 계셔봐요.
아니, 됐어요, 됐어. 나는 지금 촬영을 해야겠어요.
경찰은 왜 안 오나? 불러놨어. 어, 빨리 안 오는 순간이에요.
아, 왜 촬영을 해야겠어요? 왜 촬영도 못하게 해요?
안에서 촬영하면 안 됩니다.
왜 촬영을 못하게 해요?
그 법은 안 찾아봤어요.
그 어디 있는데요?
찾아보세요. 있을 겁니다.
어, 그 어디 있는데?
아, 그, 예.
찾아, 찾아서 보세요.
아, 있어봐.
왜 찾아서 보세요? 뭐 촬영을 왜 못하게끔 돼 있어요? 아니, 촬영이 어디 못하게 돼 있냐고.
우리 그래 들었어요. 안에서 투표 안에서 하면 안 돼.
아니, 들은 게 아니고 법정을 얘기하시지, 법정을. 저는 법정이 틀려서 왜 법정이 틀리냐고 항의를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? 그죠?
그래서 선관위 한번 확인하고 있으니까 소리 지르지 말고 좀 기다려 보세요.
네. 자, 공직선거법 백이십칠 조, 백오십팔 조 다 찾아보세요. 찾아보시면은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. 투표관리관이 도장을 직접 찍어서 투표지를 교부해야만이 그게 유효한 투표용지고 백칠십구 조에 나와 있습니다. 정규의 투표용지랑 투표관리관이 모두 도장을 찍어서 되, 하게끔 돼 있습니다. 그런데 프린터 발급기로 그냥 인쇄해서 주는 거는 다 무효표입니다. 사전투표지가 다 무효표입니다. 그런데 이 무효표를 국민들에게 요구하는 것 자체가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? 공직선거법을 어기고 있는데 선관위가 어기고 있습니다. 이게 말이 되는 상황입니까? 이게 대, 대한민국이 이게 민주주의입니까? 도장을 찍어서 주게끔 돼 있는데 도장을 안 찍어서 그냥 투표 발, 이게 왜 도장을 찍어서 주는 거냐면은 투표장 내에서 투표지가 발급이 안 되게끔 하려고 투표장 내에서 투표관리인이 도장을 찍는 거예요. 부정선거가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. 그런데 투표 발급기로 그냥 인쇄해서 주고 있잖아요. 인쇄해서 주면 나중에 밖에서 또 프린터를 발급해가지고 또 넣을 수가 있잖아요.
경점아, 지금
이것을 막기 위해서 투표관리관이 도장을 찍고 발급을 한 다음에 그 도장을 투표가 끝나면은 모종의 장소에 보관해놔서 투표지가 또 발급이 안 되게끔 하는 거거든요. 그런데 자, 투표지가 지금 도장이 그냥 인쇄돼서 나오고 있습니다. 이거 분명히 불법이고요. 그리고 오구 대선에 이걸로 부정선거를 치렀어요. 그래서 사전투표함을 딱 개함하니까 접힌 자국 하나 없는
선생님.
그런 말 하면 안 됩니다.
투표용지가 막 쏟아져 나왔어요. 이게 동영상에 나와 있습니다. 이게 오구 대선 부정선거 구글에서 쳐보세요. 그러면은 접힌 자국 하나 없는 투표용지, 안 접어서 넣으시는 분 있어요? 자기 투표용지. 그죠? 다 접어서 넣으시죠? 근데 접힌 자국 하나 없는 투표용지가 오구 대선에 사전투표함에서 그냥 막 과반수 이상이 쏟아져 나왔어요. 이게 동영상에 지금 다 찍혀서 나와 있고 사진도 찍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상황을 지금 언론사가 묻고 있고 선관위 직원들이 지금 묵인하고 있어요. 이 상황에서 또 투표를 치르고 있다는 것은 결국 국민을 기만하고 농락하는 거 아닙니까? 정말.
예, 난
난동? 아니, 아니 부정선거를, 아니 위법을, 위법한 걸 촬영하는데 이게 난동이에요? 이게 난동이에요?
아, 알아서 생각하십시오. 그거는 대충 몰랐습니다.
예, 예. 아니 위법하고 있는 당신네들은 공무수행이고 나는 아, 그 고소하려고 찍는 거 아닙니까?
고소하십시오, 그러면. 예, 예. 아, 소송하십시오, 소송하십시오.
아, 증거를 남기려고 찍는데 왜 못 찍게?
아, 그만하지 마시고.
아, 위법 활동을 찍는데 왜 마-, 막어? 당신네들 위법 활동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?
카메라 들고 일하면 안 돼요.
아, 나도, 나도.